지금 와서 제일 좋은 음악을 만드는 생각이 오래 아주 새롭네요. 자, 그 중에 아파트 중에서 지금
연탄불고기 막 그런 느낌이야.
어, 맛있어.
그지? 양파는 이거 먹어야지.
드세요, 내 거.
웬일이야? 양파 안 먹잖아.
와, 와사비. 아, 코.
국립중앙극장, 콘서트, 서울사이버대학교, 현대자동차, 유니베라, 선생님을 모십니다. 에서는요, 롱패딩의 유행 언제까지 갈 건가? 그리고 똑같은 롱패딩.
동물 기록을 동물.
아, 역대 1위. 동물군요.
이전에는 그 머라이어 캐리하고 보이즈투맨이 함께 불렀던 원숭이 떼이가 16.
몰랐어요. 감사합니다.
예, 아 저는
예, TV에서도 요즘 많이 뵙고 너무 좋아요.
감사합니다. 다음 주 시간에 다시 찾아오겠습니다.
예. 네, 저도 인사드릴게요. 안녕히 계세요.
이거는 일본 갔을 때 샀던 시루코토 화장솜이에요. 화장솜 진짜 많이 써봤는데 이게 진짜 좋은 것 같아요. 근데 화장 지우는 걸로 쓰기에는 좀 돈이 아깝고, 전 화장 지우는 거는 그냥 쿠팡에서 엄청 싼 거 사가지고 쓰고요. 이거는 스킨케어 할 때만 사용해요. 저는 이렇게 물 제형의 에센스 있잖아요. 이런 거를 여러 번 덧발라주는 걸 좋아해요. 이렇게 여러 번 덧바르면 약간 속건조가 좀 나아지는 것 같아서 얼굴이 요새 많이 건조하다 보니까 여러 번 겹쳐가지고 발라주고 있어요. 이거는 리리코스에서 나오는 에센스예요. 리리코스 앰플. 제가 리리코스를 되게 좋아하거든요. 피부에 잘 맞아요. 좀 비싸긴 한데. 크림은 이니스프리 비자 시카밤 바를 거예요.
제가 쓰는 이니스프리 토너인데요. 이거는 지금 거의 5병째인가 쓰고 있어요. 진짜 괜찮아요. 이거 블루베리 리밸런싱 스킨이거든요. 이것도 성분이 착해서 이렇게 7스킨 요새 많이 하시잖아요. 5스킨, 7스킨 이런 거 계속 덧발라주기 괜찮은 성분이라서 이것도 진짜 좋아. 이거 지금 새 거 다시 뜯은 거예요. 얼마 전에 다 써가지고. 이거 아까 사무실에서 택배 받은 거. 요즘에 입술이 각질이 막 떨어져 나오고 엄청 건조해가지고 이거 라네즈 슬리핑 마스크를 샀어요. 이거 자기 전에 엄청 듬뿍 바르고 자고 싶어서. 이렇게 손 온기가 닿으니까 금방 녹아요. 엄청 듬뿍 올려줄게요. 너무 터워가지고 향이 진짜 괜찮다. 그리고 크리니크 누드팝 예약하고 왔잖아요. 그거 오늘 들어왔다고 해서 찾으러 갔다 왔어요. 누드팝. 짜잔. 누드팝. 저는 이 치크팝 중에 피그팝 하나 가지고 있거든요. 그거 지금 사무실에 있는데 이 누드팝도 진짜 많은 분들이 추천해주시고 많이들 사시길래 저도 사고 싶었는데 사러 갈 때마다 없었어요. 그래가지고 몇 달 기다려야 된다 그래서 그냥 포기했다가 백화점 갈 일이 있어가지고 혹시 있냐고 물어봤더니 바로 들어온다길래 바로 예약을 하고 샀어요. 이거는 내일 발라봐야겠다. 근데 처음에 이 무늬가 너무 아까워가지고 못 바르겠어. 제 피그팝은 지금 거의 무늬가 다 없어졌어요. 맨날 써가지고.
오늘 아침은 두부유부초밥이에요. 원래 두부를 짜가지고 뭉쳐가지고 넣어서 만드는 건데 귀찮아가지고 이렇게 그냥 <laughs> 대충 만들어 먹어요. 이렇게 하면 간단하고 금방 만들 수 있어서.
당구장들의 사연 기다리고 있습니다.
근데 그 마트에서 파는 쌀국수 <laughs> 맛있는데. 근데 그건 뭔가 쌀국수 느낌이 아니잖아.
요즘에 운동 갈 때 이거 물 타가지고 가고 있어요. 이게 되게 좋은 게 진짜 신기하게 물을 많이 먹게 되는 것 같아요. 보통 하루에 이거 하나 타가지고 이 통으로 한 진짜 4번, 5번 정도는 먹는 것 같아요. 이게 물에서 상큼한 맛이 나다 보니까 괜찮아요. 그래도 맹물 못 드시는 분들, 맹물 안 좋아하시는 분들 많잖아요. 그럴 때 이거 좀 괜찮은 것 같아요. 저는 이거 다 먹으면 또 주문하려고요. 마음에 들어요.
준비가 잘 되었습니다. 안전지킴이 플래카드입니다.
저는 운동 갑니다.